안녕하세요. Junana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뽀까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주로 어떤 공간이나 구멍 등이 갑자기 또는 뻥 뚫린 듯이 크고 텅 빈 상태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. 뻥 뚫린 모양, 구멍이나 상처, 공간 등이 크게 그리고 텅 비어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. 뻥, 큼직하게와 같은 뉘앙스를 가집니다.
ぽっかりと穴が開く。
구멍이 뻥 뚫리다.
갑자기, 뜬금없이, 시간적, 정신적 공백. 예정된 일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마음속에 텅 빈 느낌이나 허전함이 생겼을 때의 정신적, 시간적 공백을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데도 사용됩니다. 갑자기, 덩그러니와 같은 뉘앙스가 있습니다. 갑자기 떠오르는 모습, 하늘의 달이나 구름 등이 갑자기 두둥실 떠오르거나 물 위에 물체가 떠있는 모습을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. 갑자기 갈라지거나 또는 갈라져서 벌어지는 모양. 짝, 짝, 뻐끔히.
ぽっかりと口を開ける。
입을 떡 벌리다.
따뜻한 모양, 포근한 모양.
ぽっかり暖かい部屋の空気。
포근하고 따스한 방의 공기. 뻥 뚫린 구멍.
ぽっかりと穴の開いた靴下を捨てた。
뻥 뚫린 구멍이 있는 양말을 버렸다. 가슴의 공허함.
別れの後、私の心にはぽっかりと大きな穴が開いた。
이별 후 내 마음속에는 텅 빈 듯 커다란 구멍이 생겼다. 갑자기 생긴 휴일.
予定がキャンセルになり、日曜日はぽっかり時間ができた。
예정이 취소되어 일요일은 갑자기 시간이 비게 되었다.